안녕하십니까. 2월 18일 옛날 뉴스의 김상현입니다. 오늘 영상 업로드가 지금 늦었습니다. 뉴스인데 이렇게 늦으면 안 되는데 늦고 말았네요. 놀다 오나고 늦어갖고 정말 죄송합니다. 머리 숙여 사죄드립니다. 그럼 오늘 첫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뉴스는 작년 한 해 동안 국민 한 사람 100병꼴 1조 원 술로 마셨다. 1980년 2월 18일 경향신문 기사입니다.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급격한 변화와 충격을 겪었던 작년 한 해 동안 각종 술의 소비량이 5년 내 최고의 증가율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다. 18일 국세청이 집계한 79종 술 소비량은 261만 8,499킬로리터로 78년보다 9.1% 늘어났는데 이는 75년 이후 증가율이 가장 낮았던 77년의 7.6%보다 1.5포인트 높은 것이다. 이게 뭐 무슨 소리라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많이 마셨다. 79년은 아주 난리가 났었죠. 예. 돌아가셨죠. 박통께서. 79년 맞나요? 예. 맞죠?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지금 막, 정확히 모르겠네. 맞는 것 같습니다. 계속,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79년의 술 소비량을 병으로 환산하면 무려 36억 7,400만 병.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국민 한 사람당 100병 가까이 마신 셈이며 음주 연령을 15에서 64세로 잡으면, 근데 왜 또 음주 연령을 15세 옛날에 되게 낮게 잡아줬네요. 예. 하여튼 15에서 64세로 잡으면 1인당 200병 가까이 이른다. 이 같은 양은 정부 종합청사 크기의 술통으로 <laughs> 11통을 채우고 또 5분의 1 정도가 남는 엄청난 양이다. 우리 이 기사 쓰신 기자분께서 하여튼 정부 종합청사 크기의 술통, 상상치도 못한, 하여튼 뉴스, 예, 기사가 재밌습니다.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예, 퇴근길에 한 잔, 이 알뜰 가게에서 갉아낸 돈만도 8,452억 원. 이는 주류의 판매상 가격을 기준으로 한 것으로 국산 양주 한 병에 4에서 5만 원씩 하고 맥주 한 병에 1,500원에서 2,000원씩 받는 등 술집에서 실제 지출된 돈으로 따지면 1조 원에 가까울 것으로 추정된다. 엄청나네요. 예, 이때 당시 1조 원, 엄청나네요. 술로 1조 원, 79년 1년간의 저축성 예금 증가에 1조 3,994억 원에 비할 때 마셔서 <laughs> 예, 제가 지금 당황했습니다. 마셔서 풀려버리는 돈이 엄청난 규모라는 것을 쉽게 짐작할 수 있다. 8,452억 원을 전국의 700만 가구로 나누면 가구당 12만 원이 넘는다. 주당이 있는 <laughs> 집이건 없는 집이건 평균 한 가구당 매월 1만 원씩 술값을 지출한 셈이다. 10,000원씩, 예. 전국에 있는 모든 집에서 10,000원씩 술을 먹었답니다. 예. <laughs> 가장 많은, 예, 술은, 예, 역시 막걸리 전체의 51.5%고요. 그 다음은 맥주 23.3%, 그 다음에 소주, 예, 17.4% 그 뒤를 잇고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엄청나네요. 예. 그 다음 기사가 더 재밌습니다. 마시고 난 맥주병을 한 줄로 이어놓으면 경부고속도로를 190회나 왕복하는 양이다. 예. 하여튼 엄청난 양의, 예, 술을 먹었습니다. 예. 이거는 지금도, 예, 변함없죠. 예, 지금도 매년 이런 뉴스가 한 번씩 나오는데, 예, 술을 지금도 많이 마시죠. 예, 우리나라 술 소비량은 세계에서 최고죠. 예. 하여튼 대단합니다. 예. 요즘에는 또 워낙 또 술 도수도, 예, 예전에 비해서 많이 낮아져 갖고, 예, 예전에는 소주가 25도 정도 했었는데 지금은 16도인가요? 17도. 예. 그러니까 한 병 먹을 거 두 병 먹고, 예, 두 병 먹을 거, 예, 세 병 먹는 거죠. 예. 그거 아십니까? 그 소주잔의 비밀. 예, 소주잔이 한 병 딱 따르면, 예, 7잔 정도 나오는데, 예, 둘이 먹으면 한 잔이 남고, 셋이 먹어도, 예, 한 잔이 남고, 예, 넷이 먹으면 한 잔이 부족하고, 예, 그래서 한 병을 더 시키게 된다는, 예, 마법 같은 이야기입니다. 예.
하여튼, 예. 제가 놀다 오느냐고 술 먹고 온 것도 아닌데, 예. 하여튼 이때 당시 막 그 정치적이나, 예, 여러 가지 면에서, 예, 좀 혼란했던 시기인데, 좀 이런 뉴스 보니까, 예, <laughs> 웃기기도 하면서, 예, 조금 마음이 아픕니다. 제 두 번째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뉴스는, 예, 좀 심각한 뉴스입니다. 한번 볼까요? 예. 두 번째 뉴스, 예, 1980년 2월 18일 동아일보 국정자문회의 발족. 최규하 대통령은 18일 개헌 등 정치 문제와 안보 문제 등 중요 국가정책에 관한 자문을 받기 위한 국정자문회의의 자문위원으로 허정, 유진오, 백낙준, 김수환 씨 등 23명을 위촉, 이 회의를 정식 발족시켰다. 서기원 청와대 대변인은 인성 기준의 언급, 전직 대통령이나 대통령 권한대행, 국회의장, 대법원장, 국무총리 또는 내각 수반의 직에 있었던 인사 및 정치, 경제, 언론, 종교, 문화 등 각계 원로와 중진들을 자문위원으로 위촉했으며 현역 정치인은 배제했다고 밝혔다. 서 대변인은 윤보선 전 대통령을 자문위원으로 위촉하기 위해 수일 전부터 교섭하고 있으나 아직 회답이 오지 않고 있다고 밝혔는데 윤 전 대통령은 사실상 불참의 뜻을 표명한 것으로 알려졌다. 예. 최규하 대통령, 예. 박정희 대통령이 돌아가시고, 예, 최규하 대통령이 대통령을 잠시 하셨죠. 예, 잠시 하셨는데 이제 국정자문회의 이런 거 이제 발족시키시고, 예, 정치를 제대로 해서 약간 그때 이제 좀 박정희 대통령 때, 예, 힘들었던 사람들은 이제 뭐 복직시키고 뭐 이렇게 할라 그랬었는데, 예, 12월 달에, 예, 12.12 사태 나면서, 예, 우리, 예, 전통께서, 예, 전 장군님께서, 예, 엎으셨죠 다. <laughs> 예, 하여튼 1980년, 예. 그리고 1981년, 예, 1981년에, 예, 5.18, 예, 광주, 예, 민주화 운동, 예, 광주 사태가 났죠. 요즘에 너무 그것 때문에 시끄러운데, 예, 이런 일련의 역사들을 보면, 예, 참 마음이 아프고 아직까지도 그런 게 지금 80년이면 벌써 몇 년 됐습니까? 예, 90년, 2000년, 거의 40년이 다 됐는데, 예, 아직도 이 문제들이, 아유, 이렇게 이게 다 제가 보기에는 우리가 제대로 친일 청산을 못한 게 제일 큰 원인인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은 아마 생각해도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다음에 한번 제가 특별 토론식으로 한번 진중하게 한번 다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세 번째 뉴스. 세 번째 뉴스는 아주 좀 신기한 뉴스입니다. 6년짜리 인삼 4주에 키운다. 일본 기타사토 북리 부속 동양의학 조항연구소의 후루야 고고 교수는 이 환경조절 장치를 이용 인삼을 식물 재배 방법과 미생물 배양 방법의 중간 방법으로 재배 3, 4주 동안에 5에서 6년간 자란 크기의 인삼 생육에 성공했는데 앞으로 4년 후면 상업적인 양산에 가능할 것이라고 말했다. 후루야 교수는 인삼 뿌리의 일부를 특수 배양지에 심어 카루스라고 부르는 미분화 세포 덩어리로 만든 다음 이것을 환경조절장치에 넣어 온도, 습도, 일조 등의 조건을 일정 주기로 되풀이 카루스를 인삼 뿌리로 분화시켰다. 후루야 교수는 이 분리된 뿌리를 미생물 배양하는 것처럼 액체 배양으로 양을 늘렸는데 일반 미생물과는 달리 인삼 뿌리의 액체 배양은 일주일 단위로 늦게 증식해 3, 4주가 지나야 5, 6년 재배한 것과 같은 무게의 인삼으로 자란다는 것이다. 인공 재배된 인삼도 그 성분이 한국의 인삼과 똑같다는 것인데 이 재배 방법이 상업화될 경우 우리나라의 인삼 산업은 중대한 위협을 받게 될 것 같다. 제가 보기엔 요러고 말았나 보네요. 아직도 한국의 인삼 산업은 굳건하고요. 아직도 인삼은 6년을 키우고 있습니다. <laughs> 어디서 개뻥 같은 말도 안 되는 어떻게 6년짜리를 3, 4주 만에 키워냅니까? 아무리 일본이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 시간이 걸리는 거는 시간이 꼭 걸려야 되고 그 양이 들어가야 되고 그 노력이 들어가야 되는 거는 꼭 들어가야 그게 제대로 된 물건이 나오고 제대로 된 사람이 나오고 그러지, 그게 뭐 시간도 안 들어가고 노력도 안 들어가고 아무것도 안 됐는데 그렇게 저절로 뻥튀기 돼 갖고 나오는 거는 이 세상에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공부도 학생들 공부도 그게 내가 공부 1등을 하고 싶으면 그 사람들이 노는 것 같지만 뒤에서 공부 되게 많이 하는 거고, 제가 얼마 전에 읽은 얘기는 카이스트 학생이 쓴 이야기인데 그 어려운 연습 문제, 예, 막 교수님이랑 웃으면서, 예, 그거 푸는 애들은 그 주에, 예, 그 연습 문제를 풀기 위해서 여러 번 진짜 재미없는 숫자하고 공식들하고 싸워가면서, 예, 그렇게 틀리고 그런 과정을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이렇게 교수님하고 이야기도 하고 알아들을 수 있는 거다. 예, 이런 글을 어디서 최근 본 적이 기억이 납니다. 예. 하여튼 세상에 그렇게, 예, 공짜는 없다. 예, 6년짜리를 3, 4주 만에 키울 수는 없다. 그래서 우리나라 인삼산업도, 예, 중대한 위협을 안 받았다. 이겁니다. 예. 예. 뉴스가, 예, 오늘은, 예, 술로 시작해서, 예, 거짓으로 <laughs> 예, 끝나네요. 오늘 제가 놀다 오느냐고 대충 했는데, 예. 전 뉴스니까, 예, 매일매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냥 제가 전달해 드리는데, 예, 그런 일이 있었다는데 충실하기 위해서, 예, 좀 편집도 잘 안 하고, 예. <laughs> 꾸미는 거는 좀 하려고요. 예, 안경은 제가 구독자 5,000명 되면 벗을 거고, 근데 뭐 안경을 벗는 거가 그렇게 좋을 것 같지는 않고, 예, 저는 눈을 좀 가려야 되는 게 좋을 것 같고, 예. 하여튼 또 그 말을 해야 되는구나. 예. 좋아요, 구독, 예. 그 눌러주세요. 예. 좋아요, 구독, 예, 눌러주셔야 된답니다. 예. 그래야 안 그 말을 안 하면 안 눌러주신다 그러나요? 예. 그 유튜버 제가 좀 찾아봤어요. 그 유튜버 잘하시는 분들 보니까, 예. 그 말을 꼭 해야 되고, 자막을 넣으라 그러시는데, 예. 자막은 조만간에 넣을게요. 예. 제가 지금 자막 넣는 거를 어떻게 하는지를 잘 모릅니다, 사실. 예. 예. 그리고 이제 좀 뉴스식으로 정식으로 잡아갖고 이렇게 마이크도 하려고 그랬는데, 예. 너무, 너무 바빠요. <laughs> 예. 노느냐고 너무 바빠요. 예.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네요. 예. 양해해 주시고, 예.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